이거보다 센 덱을 만들 수가 있네. 명월이가 이기네. 팔레 끌베이가 이기네. 이거는 뭐 기분 나빠할 필요가 없는 게 이 말은 나랑 실력 차이 비교도 안 되는데. 팔 렙에 빵원이고 난 구 렙에 상징 두 개로 별수자 두 개 만들었는데 난이도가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, 여러분들. 맞잖아. 쟤는 축구로 치면은 그냥 뭐 리프팅 느낌이고 나는 거의 뭐 공돌이 아이씨 느낌이지. 모가지에서 그냥 공 돌리비지. 말도 안 된다 이게. 이거는 기술 점수로 그냥 이 등 시켜줘야 되는데 병신들이. 족가에 만든다. 저러니까 끌베이처는 게임하지. 저봐 알다 생각하자. 상징 두 개로 별수 두 개 만들고 구렙 갔으면 일 등 시켜줘야지. 옛날 맨키로. 너무 약하네. 메인 탱커 이성 붙였고 근본템 다 줬고 아리 루덴까지 있는데 저게 안 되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? 애초에 말이 안 되지. 별수호자 괜찮던데 이게 이게 안 되네. 아...
기다리고 있었다.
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.
이제 참지 않는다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내 힘은 뭐야?
못됐다고 자만하지 마야지.
라우!
전투는 돈 버는 현장이지.
가보자. 딱 플레이가 깔끔하잖아. 전판에도 여러분들 깔끔했어요. 고래 가가지고. 근데 코브코를 안 써서 그런가. 깔끔했는데 일 등이 안 됐네. 신기하네.
결투를 시작하지. 승리가 우리를 부른다.
전판에도 깔끔
우리가 새로운 추억을 만들고 있어.
하면 크루 있던데. 어, 잘 가라 에베레트. 어. 존맹구 새끼, 더 레프트 같은 새끼 협회 없다. 에. 그러니까 안전하게 하면은 크루인데 사포하면 중국 밸류인데 사포 한번 하자.
전판에 일 등인데요. 일 등이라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정해준 건 상관없어요, 여러분들. 전판에 팔 등이라는 사람들은 게임을 그냥 모르는 사람이에요. 전판에 일 등입니다. 일 등 해도 열받아. 일 등, 그냥 이 등하고 실력차가 세 배 정도 났는데. 라이엇이 정해준 건 의미가 없다니까. 패치를 잘못해서 그런 건데. 완성도를 봐야지. 전판에 압도적인 일 등이에요. 전판에 팔 등이라는 사람들은 그냥 피관리 하시면 됩니다. 피관리 매운탕 시도 하면 돼요. 그리고 챌린저 일 등 찍고 잘한다 생각합니다. 완성도를 봐야지. 쉽게 얘기해서 그 다이빙 선수야 내가. 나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그 체조 선수야. 마루를 해. 나는 두 바퀴 돌고 옆으로 비틀어 가지고 트위스트 콤보 삼백 번 돌고 착지했고, 저만은 그냥 대가리 한번 돌리고 딱 착지하는 느낌이야. 뭔 말인지 알겠지? 그게 일 등이 아니다는 소리야. 착지 잘했다고 일 등이 잘하는 게 아니에요. 뭔 말인지 알겠지? 나는 그러니까 거의 영웅철이고, 저만 옆집 아저씨 그냥 체조하는 느낌이고, 근데 전마가 일 등 했다는 소리야. 그냥 비교하는 것도 열받아야지. 뭔 말인지 알겠지? 나는 공중에 날라가지고 옆으로 비틀고 요리 비틀고 다 비틀어가지고 허리 디스크 걸려가지고 착지할 때 살짝 무릎 살짝 대었는데, 아, 저만은 그냥 점프해가지고 그냥 씨발 그 콩콩이 아, 여러 난닝구 있고 콩콩이 뛰고 그냥 아이씨 그냥 점프해고 착지하는 느낌 냈는데 그게 일 등이네. 말 같지도 않을 때. 그러니까 여러분들 완성도로 봐야 돼. 순위 높다고 잘하는 게 아니다.
온도는 고통 못 느낀다.
눈에 보이는 점수가 다가 아니다. 지금 제가 이백이십 점이죠. 그래서 이제 진짜로 이제 예술점 앞에 예술 점수 만약에 뭐 이런 거 다 포함됐다. 이천이백 점이야. 요것도 이제 무릎 띄운 새끼는 맞방이지. 이천이백 점 정도 된다 보면 돼. 인정하시는 분은 챌린저 상위 티어 왔네 오늘. 오늘 채팅 잡는 좋다. 저런 시청자들이 많이 들어와야 돼. 저런 사람들이 이제 김연아 이런 예술 점수 있는 거 잘 보는 거지.
전투를 시작하지.
지랄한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옆집 아저씨 줄넘기 하는 거 좋아하는 거고. 이게 다 보는 시각이 다르다. 옆집 아저씨가 금메달리스트일 수도 있다고요? <laughs> 아, 영화 많이 봤다.
주기 주기 주기.
이제 참지 않는다.
일단 특별탐 완성. 아, 이거 up 눌리는 판단은 진짜 초보네, 맞지? 이거는 옆집 아저씨 수준이었네. 가만히 있어가지고 그거 그거 노렸어야 됐는데. 아, 그러니까 한 캐랑 노렸어야 됐는데. 아, 아까 전에 계속 옆집 아저씨 생각나가지고. 요거는 좀 옆집 아저씨다. 오로라로 특패 뽑고 한 캐로 바로 뽑고 그냥 앞라인 그냥 장기품만 찾으면 끝나는 것을. 아.
꼬치 한번 뗄게요. 그러니까 이거 금배 먹고 구렉 가는 것보다 꼬치 떼는 게 더 구렉 가는 확률이 높은 것 같은데. 사 다시 육에 나오니까 사 다시 육까지 살아있어야 될 거야, 이거. 이 판은 옆집 아저씨로 가자. 그러니까 맨날 김연아로 갈 수 없다. 영철로 갈 수 없다. 옆집 아저씨도 한 판씩 하긴 해야 돼. 옆집 아저씨로 가자. 나의 봉저씨 공이유 찾으러 가자. 나의 아저씨가 그 아이유 나오는 거 아니야? 맞지? 어, 본 거 같은데.
항상 최고의 자리에 머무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.
아이유는 어떻게 노래도 잘하고 연기도 잘하지. 그러기가 힘들거든. 원래 노래 잘하면 연기가 좀 하자가 있는데 둘 다 잘하는 거 좀 재능이고 지금 불공평한 거 아닌겨. 원래 하나 잘하면 하나 못해야 되는데 둘 다 잘하네. 요새는 그런 게 많다고? 누가 있는데 뭐. 우리 때는 노래 잘하고 연기 잘하는 사람이, 우리 때는 노래 잘하고 연기 잘하는 사람이 있었나? 없었는데. 임창정? 임창정은 잘하는 기가 웃긴 거 아이가? <laughs> 아, 잘하긴 하나. 창수는 잘하더라. 창수는. 안재욱 와 정말 내 또래네. 별이 빛나는 밤이 아이가 그거. 와, 안재욱 하기 힘든데. 어, 마땅히 서고.
내가 인도하는 자들 앞에는 축복이 가득하리라.
기 가서 세트 우마이. 슬픈 얘기는 하지 말고. 음. 진, 진짜 지, 진또배기 옆집 아저씨 왔네요. <laughs> 어, 옆집 아저씨 어서온나이. 어. 더 데프트 팀 언제 킵니까? 이 판하고 그나마 한 삼십 분 있다 온나? 트페 안 보이나 지금 도파. 도파 미드 트페하는 중 지금.
전투, 돈 버는 현장이지.
이 라운드가 낫나? 그냥 구렙에 돌려가지고 요렇게 기반이 하는 게 베스트인데 안 떴을 때는 음... 레오나까지 허용할까? 레오나까지 허용하는 게 맞나? 뽀삐까지 허용하는 건 너무 잘한 척 아닌가? 어. 뽀삐까지 허용하는 거는 잘한 척이고. 그러니까 레오나 세트까지 허용하는 거지. 뽀삐, 뽀삐까지, 뽀삐까지 사용하는 거는 그 딜러도 안 떴을 때, 징크스 떴을 때 뽀삐 쓰는 느낌인데 이미 나는 딜러가 나와 있으니까 뽀삐가 씨발 닥치라는 거.
상대 오 골드? 어, 뽀삐까지는 안 할게요. 뭐. 인피 하나 더 빼고, 어, 바루스 템 하나 주자. 이걸로 이제 또장 만들든가 방파 만들든가 알아서 하지. 오늘은 다르다고. 이건 무슨. 그리고 나르가 이게 피관리가 좋네요. 예. 피관리가 좋고 애들이 좀 약하다. 저런 판 그냥 무난하게 오코 삼성 찍고 일 등하고 다음 판 가이. 밸류는 무조건 템 아닌겨. 밸류는 무조건 템 맞지. 시감을 하나 빼고 싶은데. 됐다. 시간 필요 없다. 이걸로 이제 바루스 쇼진 방파 시감 없이 가죠. 템 존나 예쁘다. 봉다리님 신드라로 삶아가는데 일 등이 안 됩니다. 요즘에는 일 등 하려면 선택을 좀 받아야 돼. 그냥 잘 풀려도 일 등이 안 돼요. 사기친 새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첫 스타트에 구천 뽑고 주권 뽑고 카이사 하나 스타트하면서 연승하면은 막을 방법이 없어. 인정? 남들을 스타로 치면 그냥 commander 세 개 짓고 시작하는데 우리 혼자 한 개 짓고 시작하면 못 따라간다.
그걸 이기려면 이제 사코 삼성이라든지 어 아니면 영 티어 덱으로 구 렙이나 십, 십 렙을 가야 되는데, 예를 들어서 뭐 마법사로 십 렙이나 이렇게 가야 되는 건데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지. 씨발 흥분해서 한 번 더 눌렀네. 쌍예비하고 비교해가지고 열받게 해가지고 끌렸네. 와. 닥치라 이 새끼들아. 쌍예비랑 나랑 그래서 근데 아이 잔나 이거 들고 와야 되는데.
즐기시게나.
예, 자이라를 준다고요. 아니 씨발 새끼야! 어이! 아 해라, 아 해라, 아 해라, 아. 아 오늘 컨디션 안 좋은데 개밖에 안 해. 시감의 쇼진 인피 예, 노래 보시. 아 장기 F 뺏기는 거야. 충 예? 잠깐만. 와 여기서 브레이브 쳤다고.
브러쉬 브라운.
스페 그림자 점중이 씨나인 점중이로 왔어.